네, 반갑습니다. 기사회생입니다. excel tool로 분석한 로또 당첨 예상번호 팔백삼십칠 회 구매입니다. excel tool 에이비씨 파일에서 각각 여섯 개씩 번호 추출해서 세 게임, 그리고 자동으로 두 게임 구매합니다. 여기 보면은 에이비씨 이것이 순서대로 각 파일에서 추출된 여섯 개의 번호입니다. 그 디이가 자동이고요. 그 번호 추출 과정이 궁금하신 분은 업데이트 및 번호 추출이라는 영상이 있습니다. 그 영상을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excel tool로 로또 당첨 예상번호를 추출합니다. 그리고 매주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. 일 날 때까지 쭉 할 생각입니다. 보시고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카페를 운영합니다. 네이버 다음 카페 로또 번호 분석 예상 조합 방문 및 회원가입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이번 주 로또 사시는 분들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만 마치겠습니다.